자, 사 번. 다음은 공항철도 여객 수송 실적을 나타낸 자료이다. 이에 대한 해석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이건 보기 여러분들이 교재를 좀 참조를, 해, 참조를 해주세요. 자, 여기도 체크해야 될 것은 수송 인원이 승차 인원 더하기 유입 인원이구나 하는 거. 자, 삼 번. 이월 공항철도 유입 인원은 일월에 비해, 일월에 비해 어, 십육만 이천 명 감소하였다라고 했는데 단위가 천 명이기 때문에 그냥 십육, 백육십이 만큼 감소했니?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일단 계산을 해볼까요? 두 개 더해서 얘가 나와야 되니까 자, 오천오백이십에서 이칠공삼을 뺍시다. 자, 칠, 일, 팔, 이, 팔, 일, 칠이군요. 자, 얘가 이, 팔, 일, 칠, 이천팔백십칠 명이에요. 그런데 문제에서 백육십이만큼 줄었냐고 물어봤거든요. 자, 해봅시다. 여기서 백육십이를 빼볼까요? 그러면 구이칠, 칠육일, 구일팔, 이 맞죠? 그래서 답은 바로 삼 번입니다. 삼 번. 자, 사 번 볼까요? 이것도 그래도 문제를 쭉 한번 보, 봅시다. 사 번. 십일월은, 십일월은 어, 승차 인원이 가장 적은 달로 어, C를 물어보는 거네요. 가장 적은 달로 유월보다 십팔만 천 명이 더 적었다. 자, 계산해 볼게요. 얘도 얘랑 얘랑 더해서 얘여야 되죠. 그러면은 육, 칠, 일, 칠에서 삼, 칠, 구, 사를 빼야 해요. 삼, 이, 구, 이, 이, 구, 이, 삼이 되겠네요. 볼까요? 유, 유월보다, 유월 보다 백팔십일만큼 줄어들었냐고 물어봤거든요. 볼까요? 일. 틀렸네요. 끝자리부터 탈락. 사 번은 틀렸어요. 그리고 십일월은 승차 인원이 가장 적은 달이 아니죠. 얘가 제, 제일 적은 달이네요. 아예 문제부터 틀렸네요. 오 번. 팔월은 수송 인원이 가장 많았던 달이래요. 팔월은 또 B를 물어봤네. 다 물어보고 있네요. 자, 계산합시다. 얘는 얘랑 얘랑 합한 거니까 삼, 일, 공, 삼, 삼, 육, 일, 칠 더하면 육, 칠, 이, 공이 돼요. 자, 팔월은 수송 인원이 가장 많았던 달 맞나요? 가장 많았던 달도 아니네요. 틀렸네요.
자, 일 번, 이 번도 볼게요. 이천십육 년 공항철도의 수송 인원은 매월 증가하나요? 아니요, 여기서부터 감소했어요. 감소하기도 해요. 그래서 일 번 틀렸고요. 이 번, 이천십육 년 삼 분기. 그러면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예요. 이 삼 분기의 총 수송, 수송 인원은 천구백오십만 명 이상이다 그랬는데, 자, 이거를 다 합하니까 천구백오십만 명 미만이 나와요. 그래서 틀렸다. 답은 삼 번. 자, 오 번 문항 봅시다. 다음 농가 소득 현황을 분석한 내용 중 옳은 것 고르라고 했네요. 오, 여기 보기 다 보이겠어요. 자, 마찬가지로 디귿부터 볼게요. 그런데 여러분들 항상 여러분들이 이런 그 기역, 니은, 디귿 문제 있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고민하셔야 될 건 뭐냐면 팁이에요. 숫자가 없는 문제를 골라라. 숫자가 없는 보기를 먼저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 우리 기역, 니은, 디귿 문제이기 때문에 제낄 게 생기죠. 제거할 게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기 이런 거 보면 아, 나 디귿부터 하고 넘어가야겠다. 디귿이랑 미귿, 미음부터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우리도 디귿부터 할 겁니다. 자, 디귿. 조사 기간 동안 오십에서 오십구 세의 농가 소득이 가장 높았다. 조사 기간 동안 오십에서 오십구 세?